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충청북도 청주시 이신, 일신여중 혹은 일신여고인데요. 이 건물의 모습을 보시면 조금 이색적이에요. 뭐가 이색적이냐면 어, 벽은 벽돌이고 위에 지붕을 보면 기와인데요. 이것이 근대식 양관의 모습입니다. 이 건물의 이름은 소민병원이라고 해서 청주 최초 근대병원의 모습이라고 하네요. 청주 무형, 어, 잘못 얘기했네요. 유형문화재 제백삼십삼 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 왔던 선교사나 외국인들이 여기에 머물면서 우리 조선인들을 치료했던 그런 병원이 되는 거죠. 자, 이쪽으로도 보면 이 지하도 이렇게 건물이 있고, 현재는 지금 건물이 잠겨 있어서 사용되고 있지 않지만 과거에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받으러 왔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 자, 아까 선생님하고 근대병원, 소민병원에 대해 알아봤는데 조금 더 앞에 가서 한번 생김새를 살펴볼게요. 음, 여기 정문인데요. 지금 현재는 잠겨있죠? 잠겨있고, 어, 문 앞에가 잘 보이지 않네요. 그쵸? 잠깐 다시 내려가서, 어, 계단 조심해야겠죠? 여기 지하실인 것 같은데 여기도 뭐 창고로 사용했겠죠? 조금 더 멀리서 한번 가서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벽은 벽돌, 지붕은 기와, 뭐 이런 형태겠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아까 영상에서 봤던 소민병원의 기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표지판을 보니까 병원 원장이 노두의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일제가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에 걸쳐서 민족 말살 통치를 했었죠. 신사참배를 계속 요구했었는데 이 원장은 신사참배를 거부했었고, 어, 그것으로 인해서 강제 출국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이 현재 건물은 아까 건물보다는 달리 사용하고 있어요. 어떤 건물을 사용하고 있는지 여러분 직접 보시면요.
자, 여기 보이나요? 상담실이라고 적혀있죠? 어, 소리가 좀 울리네요. 그리고 그 아래 보면 이클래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유형문화재 건물이고 근대식 양관 건물인데 현재 학교의 건물로서 이클래스 상담실로 사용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학교에 실제 다니고 있는 학생이라면 여기 들어가서 상담도 받아볼 수 있겠네요. 어, 요번에 들어가면 좀 좋을 텐데 선생님이 휴일에 와서 아쉽게도 여기 들어가는 협조를 얻지 못했네요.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납시다.